강, 강, 강,
유단이, 유단이 화장해보세요.
강, 강.
여기 거울 이쁘지?
<laughs> 거울. 아이, 예쁘다. <laughs> 유단이 해봐. 화장. <laughs> 거울 보면서 해봐. 거울 보면서.
아, 예쁘다 했어.
거울 보면서.
아, 예쁘다.
<laughs> 아이, 예쁘다.
퐁퐁퐁퐁.
어, 거울 보면서. 거울, 거울. 거울 이거 여기 있다. 거울 보면서. 아니야?
이게 지금 손가락이 빠져서 싫은 거야.
아, 손가락 다시 넣어줄게. 슝. <laughs> 어?
어? 어, 이렇게 이쁜 친구가 누구지?
예쁜 친구가 있네. <laughs> 아이, 예뻐. 아이, 예뻐. 어, 화장. 화장해보세요. 팡팡팡팡팡팡.
응.
어디 가는 거야? 아, 화장품. 화장품 가지고 화장할 거야?
어, 어, 빠졌어. 줘봐.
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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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,
응, 응. 응.
두,
뭐 줘? 손가락 껴봐. 유단이가. 옳지. 이렇게. 그렇지. 아이, 잘하네.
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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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,
거울, 어, 거울. 음,
어디가?
강.
거울. 거울 땡겨. 자, 놓고.
<laughs>